오늘의 매칭이 떴네. 내 이상형과 칠십일 퍼센트 일치해요. 궁합. 네 살 차이 궁합이구나. 이 궁합으로 해주니까 또 그럴 수 있겠네. 괜찮을 수 있겠네. 얼굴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궁합보다 중요한 건 뭐다? 우선 이게 먼저 통과가 돼야지. 이게 먼저 통과가 돼야지. 아.
안녕하셔라. 오랜만이죠? 제가 사자가 된 기념으로 광고 하나 받았습니다. 뭘까요? 소개팅앱 마이달링. 사십 대 이상을 위한 소개팅 앱입니다. 아, 이제 신박하지 않습니까? 제가 원래는 비혼주의자였다가 이제 생각이 갈수록 바뀌었죠. 나도 이제 단짝을 만나고 싶다 했는데 이렇게 소개팅 앱이 들어왔네요. 아주 찰떡이죠. 외국에서는 틴더라든지 범블이라든지 그런 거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좀 냉소적이더라고. 근데 저는 뭐 오픈 마인드지 않습니까? 나만 조심하면 된다. 나 뭐 오픈된 공간에서 만나고 그런 거에 열려 있습니다. 왜냐면은 내 나이 되면은 만날 일이 없어. 내가 이렇게 캐내야 돼. 내가 열심히 하지 않는 이상 뭐 다가오진 않아. 그리고 제 친구도 만남 앱으로 결혼한 사람들이 꽤 많아요. 외국엔 특히 더 많고. 뭐 내가 원하는 사람 있으면 투데이라고 공유형 게시판이 있거든요. 호감 가는 사람은 찜 해갖고 서로 찜찜 맞는 사람끼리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찜 없이 매칭시키려면은 슈퍼패스권이 있거든요. 그건 오 일에 한 번 나오는데 찜 없이 바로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범블 틴더 이런 거 하다가 안 한 이유가 서로 매칭 그런 거 하려면은 돈을 내라 그래. 아, 그러면 감질맛 나거든요. 아, 하다가 싫어져. 근데 이건 뭐다? 전 다 무료다. 무료! 무료. 사람이 만나는 거에 있어서 다 무료다. 또 이제 에이아이 시대니까 매칭이라는 기능이 있어갖고 하루에 두 명씩 어, 소개를 시켜줘. 내가 좋아하는 그런 뭐 취향에 맞춰서 얘가 해주는데 어, 궁합도 봐줘. 또 재밌죠. 뭐, 뭐 친구 사귀거나 우리 짝을 찾는데 잘 이용해 보십시다. 마이달링 앱 다운로드는 구글 플레이랑 애플 스토어 저 정보란에 여기 밑에 있으니까 거기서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우리 좋은 짝 찾자고요. 이상으로 마이달링 협찬 광고였습니다. 마이달링을 찾아줘.
오늘 생일 브이로그. Happy birthday to me. 사랑하는 dear 레나 은주 씨브리나 Happy birthday to me. 생일 축하합니다. 오! 와, forty age 디데이 해 떴어. 어제 혹시 생일 파티 할 사람 올 수 있으면 오라고 하고 인스타 스토리에 남겼거든. 이제 내 나이 되면 친구가 없어. 아우, 뭐 내 성격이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좋아요 눌렀는지 봅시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왕따. 인생이 다 왕따요. 혼자 사는 인생인데 뭐 씨. 아직 삼백 명밖에 안 봤네. 뭐 나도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길구봉구가 저기 가수 아니야? 어이씨, 대박. 연예인이 팔로우 하셨네. 올지 안 올지 몰라. 안 그러면 뭐 혼자 하는 거고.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저를 위한 선물은 카메라가 되겠습니다. 핸드폰을 하나 사고 싶은데 아이폰 때문에 내년, 내년, 아니, 올해 이제 구월. 이게 마흔이 되는 느낌은 아직 뭐 와닿진 않지만 음, 얼굴이 늙어진 건 좀 슬퍼. 저는 모니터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얼굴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연예인들이 그래서 관리를 많이 하나 봐. 이게 얼굴 바뀐 게 느껴지니까. 시간이 이제 가속도로 계속 금방 훅훅 가는데 벌써 몇 개월이야. 반년이 지났어. 우울하기엔 인생이 너무 짧다. 오케이? 우, 날씨도 좋네. 날씨도 좋아. 이렇게 남산을 한번 갔다 오면은 한 시간 조금 넘습니다. 뭐 코스가 그렇게 뭐 하드하진 않아. 나중에 여기서 자봐야지. 하얏트. 그냥. 와, 언제 겨울이 지나고 봄, 봄이 왔냐? 여름. 여기 강아지들이 많아. 귀엽다. 고급스럽다. 강아지 산책하는 사람, 외국인. 어, 엄청 파릇파릇해졌죠. 여기 남산 산책로가 참 좋더라고. 어, 여기 실개천. 이렇게. 아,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어. 음, 예쁘당. 예쁘당. <laughs> 여기서 수영하고 싶네. 아, 물이 이렇게 샘솟아. 한강 가다가 이제는 여길 더 많이 가지. 요가 하시나 보다. 요가. 이렇게 제주도에 있었을 때는 그 사라봉이랑 별다봉을 갔는데 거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아, 또 이렇게 연못이 나와. 생일이니까 떡 먹어야지. 양식 파는 곳이 가깝긴 하거든요. 근데 배고파서 택시 타고 가야겠어. 빨리 가야지. 카카오 택시.
아, 저기에서 밑으로 좌회전. 미꼬 미꼬 꼬미 꼬미. 아우, 이제 뭐 친정집같이 느껴져. 아이고, 실례하시고 계셨구만요. 아이, 쏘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볼일 볼 때 내가 타이밍을 또 이렇게 왔네. 눈 마주쳤어. 꼬미 언니 역시 여기 있네요. 우리 왕언니가 생일이라고. 와, 미역국 감동. 바로 먹어야지. 와우, 많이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음, 너무나 맛있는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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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밥에 다른 반찬 다 필요 없어. 아, 뜨거워. 음. 미미씨? 어디 아프신 건 아니시죠? 더 먹어야지. 나 혼자 먹는 게 외로워서 옆에 미미가 있어주네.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미미 할머니 고마워요. 피곤하실 텐데. 아유, 자는 시간일 텐데. 얼른 먹을게요. 이거 하고 감자 좀 캐고 오늘 일을 해야 됩니다. 나머지 우도 영상을 빨리 해서 올려야지 이게 뒤처지면 안 돼. 아, 고마워요.
꼬미야, 왜 이렇게 안 나와? 간식 먹어. 오랜만에 봤는데 기력이 없으시네요. 왜 이렇게 숨을 가쁘게 물하시는 것 같지? 간식 먹어, 일로 와. 많이 먹으면 토해요. 드디어 나오시네, 드디어 나오시네. 조금씩만 드세요. 아, 정말 입을 옷이 없는데 한번 볼까? 깔끔하게 흰 티. 옷이 십만 원이 넘어간다. 아, 나에게 맞지 않아. 와, 꽃 파네. 로즈데이. 만 원짜리 옷이라. 고맙습니다. 그래, 티셔츠 그냥. 흰티, 흰티. 아이러브고요. 이지아이로 선택했고요. 쿠팡으로 샀습니다. 사람이 올려나 모르겠다. 가자. 가자. 집 앞인데. 아니면 나 혼자 마시고 오면 되니까. 아이고, 후후후후. 아이고, 사람이 있나. 사람이 있구나. 안녕하세요. 우선 한 테이블에.
아, 네네네.
네네. 역시 안 왔네. 역시 안 왔어. 아, 혼자 술 마시자.
네.
Happy birthday 케이크.
So much, everyone, everybody.